만약 음주운전 중 사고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부터는 상황이 아예 바뀝니다. 음주운전 사고는 단순한 행정위반이 아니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또는 특가법상 가중처벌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. 술을 단 한 잔이라도 한 다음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발생했다면 도로교통법 위반 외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더해지게 되고요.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할 정도로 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발생해서 피해자가 상해를 입었다면 특가법 제오 조의 십일 위험운전 치상 혐의에 따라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미만의 벌금이 더해지게 됩니다. 만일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렀다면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형이 더해지게 되죠. 음주운전 혐의에 다른 혐의가 더 추가되는 것이고 무엇보다 타인을 다치게 했다는 점에서 매우 높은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.